네, 안녕하세요. 머깨비 98 김재입니다. 지금 일양약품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네요. 제가 오전에 한 3. 몇 프로대까지 보고 딴 거 보느냐고 신경 못 썼는데, 이 종목은 뭐 코로나19 치료제 기대감의 강세 이렇게 나왔고, 저희 채널에 어떤 분도 일양약품으로 이제 갈아타신다고 하셔가지고 들어가셔가지고 아마 수익을 많이 나셨을 것 같은데요. 글쎄요, 뭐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. 이 종목은 뭐 지나고 나서 뭐 누가 뭐 얘기 못하겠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, 일단 긴 박스권을 유지하고 저점이었던 요 저점, 장중 저점이었던 59,200원, 59,500원, 59,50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에너지가 응축돼서 결국에는 갈 것이라 라고 이제 예상은 할 수 있었지만 제가 뭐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. 하여튼 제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저점, 이전 저점을 지켜주면은 가는 거고, 지켜주지 못하면은 떨어지는 게 주식의 순리 아니겠습니까? 여하튼 지금 이렇게 올라왔는데 일단 전고점 영역인 요 전고점은 73,000, 여기는 73,800, 여기는 75,200입니다. 지금 75,900이죠. 그러면은 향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요 고점 있죠. 요 고점 75,200 이탈 시 물량 축소, 73,800 이탈 시 물량 축소, 73,000 이탈 시 물량 축소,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대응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일부 물량은 뭐 가져가셔도 무방하겠지만 일단 기존에 들어갔던 물량의 절반 이상은 정리를 하시고, 절반은 정리하시되 나머지 물량은 요 고점이 이탈할 때 75,200, 그 다음에 73,800, 73,000 이탈 시마다 기계적으로 남아있던 물량의 일정 부분을 차례차례 던지는 겁니다. 안 깨면 그냥 가져가는 거죠. 나머지 50%는 안 깨면은. 요거 안 깨면은 뭐하러 던집니까? 깨지면 던지는 거고 안 깨지면은 가져가는 거예요. 이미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오기가 힘들지, 올라오고 나서는 그냥 뭐 자기가 부담 느끼지 않을 정도의 금액 줄이고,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은 요거 깨지지 않으면 그냥 가져가는 거죠. 내일 더 갈 수도 있는 거니까. 단 깨지면은 나오셔야 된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매물 위에 매물을 남겨놓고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세력들이 나오는 식으로 같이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일양약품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고요. 본인이 판단하셔가지고 최종적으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